그 젯소칠을 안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제 실수여가지고 이거는 제 잘못이니까 제가 조금 잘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도 나누고 고민도 나누고 상담도 드렸는데 수처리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어디가 배워 나왔었어요?
여기가 원래 처음에는 제가 여기에 그 젯소칠을 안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제 실수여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이거 젯소칠 안 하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좀 배워 나와가지고 이거는 제 잘못이니까 그때 고민 나눴고,
네.
아까 나가지고 이거 보고 하는.
근데 여기를 젯소를 칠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나머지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젯소 사서 이 회 칠을 했어요.
아, 이쪽에도 바르셨구나.
네, 아직 이제 정리가 좀 안 돼가지고.
어, 대단하십니다, 고객님.
아, 애기방도, 애기방도 했어요.
고객
<laughs>
아,
진짜 대단하십니다.
안방, 안방도 예, 다 했어요.
혼자 하신 거예요? 혼자 다 하신 거예요?
네, 네.
와.
이건 진짜 칭찬해 드려야 돼.
아, 진짜요? 저 나중에 파트타임 <laughs> 열심히 다시 내공 쌓을게요. <laughs>
아직 저희가 이게 설명서도 아직 준비 지금 이제 하고 있어서.
아, 네. 그래도 나중에 주문할 때는 보내주셨더라고요. 저는 미온수가 되게 좋았어요.
네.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예.
따뜻한 물로 했다고 하신 게, 그리고 옷방도 다른 색깔로 했거든요.
네. 네. 아, 한번 봐도 될까요?
네, 여기도. <laughs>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 다 하고. 여기도 지금 말로, 지금 저긴 잘 안 말랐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이거 진짜 혼자 정말
대단해.
아, 이거 다른 색으로 했구나.
대단하시다. 예? 이렇게 이거 진짜 혼자 이거 하신
다 했어요.
아, 혼자 하신.
게 얼마나 걸리셨어요?
와.
진짜 힘들었는데?
저희 쪽에 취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아, 근데 잡념이 없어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어, 여기, 여기, 어,
아무 생각 없이 지금 하시는 거예요?
네, 생각이 없어지고 너무 좋아요. 진짜 저 엄청 힐링이에요.
얼마나 하셨습니까?
어, 얼마 걸렸지? <laughs> 그냥 애기 데려다주고 조금 네 시간 하고, 세 시간
삼 일? 어, 저,
아, 좋습니다.
하고, 뭐 이렇게 했어요. <laughs>
아, 여기 잘하셨네.
처음에 남편이 발로 반죽한 거예요. 손이 힘들다. 그래서 제가 화를 냈어요. 그래서 옷방에 있는 걸 제가 손으로 한 거.
아,
으, 이러면서 힘들다고. 발로.
발로 바르셨.
너무 힘들다고. 이거 왜 이렇게 힘드냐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하는 척하다가 이렇게 발- 발로 가지고.
아, 근데 이게 진짜 벨카가 솔직히 제일 중요한 게 반죽이거든요.
그쵸, 그쵸. 그, 아.
예, 바르는 거는 <laughs> 다 쉽고 반죽이 제일 중요한 거라.
네, 네. 저도 반죽이 중요하다고 생각. 삼 킬로그램짜리 열 개 넘어가면서 <laughs> 깨달았어요.
와, 엄청 결이 곱네요.
마르면은 최대한 색은 없어질 건데 살짝 반짝한
네, 네, 네. 어, 이거는 거의 안 보이는 수준이에요. 하셨습니다.
아, 선생님 잘 사용하시고요.
<laughs> 어, 네, 감사합니다. <laughs> 나중에 열심히 해가지고 파트타임으로 뛸게요. <laughs>
<laughs> 연락드리겠습니다. <laughs> 일손 필요할 때. 선생님 가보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어? 뭐 차 어디 갔지? 저 미니, 미니 저기 있길래. <laughs>